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창원을 방문한 자리에서 지난 5년 동안 바보 같은 짓을 안 하고 원전 생태계를 더욱 탄탄히 구축했더라면 지금 경쟁자가 전혀 없었을 것이라며 원전 확대 정책을 언급했습니다. 이는 기후위기 시대 세계적인 에너지 산업 동향과는 정반대의 발언이라 우려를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의 세계에너지 투자 보고서에 따르면 2021년 기준으로 재생에너지 투자 금액은 전체 에너지원 투자의 69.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원자력 분야 투자는 재생에너지 투자의 8분의 1도 안 되는 8.3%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기후위기 시대 사양산업인 화력발전 투자의 절반도 못 미치는 규모입니다. 그래프 하나 보시겠습니다. 파란색은 원전을 건설하는 연도별 그래프이고요. 노란색은 원전이 폐쇄되는 그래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전 세계에는 441기의 원전이 가동 중입니다. 그중에 2050년까지 폐쇄되는 원전은 그 절반인 203기에 이릅니다만 신규 원전은 건설 구상 발표만 된 것까지를 다 포함해도 52기에 불과합니다. 원전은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1986년 체르노빌 사고와 2011년 후쿠시마 사고를 거치면서 사실상 사양산업임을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원전은 발전 과정에서 탄소를 배출하지는 않습니다만 사고가 나면 치명적으로 위험하고 길어야 50년 사용을 위해 사용 후 핵쓰레기를 무려 20만 년 이상 안전하게 보관해야 되는 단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석탄 발전 역시 세계 최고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기후위기 시대에 이 기술이 아깝다고 석탄 발전을 더 확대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자동차 역시 세계에서 손꼽히는 엔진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자동차 제조사들은 이제 더 이상 석유 엔진 개발은 중단하고 전기차와 수소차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나라 원전 기술 역시 세계 최고 수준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한여름에 얼음을 손에 쥐고 녹지 않기를 바랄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원전이 아니라 재생에너지가 기업 경쟁력의 척도가 되는 시대입니다. 애플과 구글, BMW 등 대기업들은 재생에너지 100%만 사용해서 제품을 생산하는 RE100에 가입하고 협력업체들에게도 재생에너지로 만든 것만 납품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 SK 등도 RE100에 가입을 선언했지만 국내 재생에너지 보급 속도가 너무나 더뎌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2025년부터 본격 시행되는 유럽의 탄소 국경 조정 제도를 고려하더라도 국내 재생에너지 비중을 빠르게 높여야 하는 것이 에너지의 현실입니다. 기후위기 시대에 윤석열 정부가 가야 될 길은 원전 최강국이 아니라 재생에너지 최강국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그 길을 가지 않는다면 5년 후 윤석열 정부야말로 바보 같은 짓을 했다고 평가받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